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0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04장입니다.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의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오 임마누엘. 곧 소망의 주, 만 백성 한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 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오 임마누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전날이고 내일은 우리 주님 오신 성탄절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기쁜 소식이 온 누리에 퍼져서 이 땅에 평화, 하늘에는 영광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참 아름다운 이야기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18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마리아의 뱃속에 잉태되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 중에 하나는 결혼 연령대가 이제 신부인 경우에 한 15살 정도 되면은 결혼 적령기였다 그럽니다. 우리도 과거에는 15살 정도의 이제 결혼 적령기를 보냈었던 그런 때가 있습니다. 우리 춘향이 이야기 들어보면은 이팔 청춘 그러잖아요. 이팔 청춘, 이팔 청춘. 근데 이팔 16살이잖아요. 그러니까 고만한 나이대에 결혼을 했습니다. 이스라엘도 고만한 나이대에 결혼했다면은 이 마리아의 나이가 아직 20살은 안 됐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린 나이죠, 지금으로 보면 더 생각하면은. 근데 요셉과 약혼하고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아직 같이 살기 전, 동거하기 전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 점점 배가 불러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누가복음의 말씀과 이렇게 같이 살펴서 보면은 천사가 나타나서 이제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었습니다. 자, 마리아 본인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성령으로 잉태됐다 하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그걸 믿지 못합니다. 아이가 태어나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같이 동거해서 태어나는 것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게 당연한 것이고요. 그런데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렇게 했을 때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아마 요셉도 그것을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느 날 보니까 점점 마리아의 배가 불러오는 것을 보고 또 마리아에게 물어봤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마리아가 먼저 얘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하는데 요셉이 이걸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아니, 마리아의 몸의 변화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던 겁니다. 나 말고 다른 남자가 있었나, 이런 생각도 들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법에는 이제 결혼을 앞두고 약혼한 사람 혹은 이제 처녀를 이제 누가 건든다면은 거기에 대한 책임은 막중하였습니다. 신명기 법에, 레위기 법에 따르면은 이제 여성이 이 들에서 남자로부터 이제 이렇게 겁탈을 당하게 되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들에서는 아무리 살려달라고 도와줘도 부르짖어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 이거는 여성에게 잘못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품어주었습니다. 그러나 성 안에서, 마을 안에서 만약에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은 여성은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소리 지르지 않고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사달이 난 것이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경우에 상대방 남자가 누구냐 이렇게 먼저 다그칩니다. 당연히 그랬을 것입니다. 요셉 입장에서도 누구냐 이렇게 다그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마리아를 굉장히 심하게 모욕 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요셉은 그것을 모욕이라고 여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연한 권리였죠. 내 부인이 될 거였는데 나 말고 다른 사람에게 갔구나. 그러면은 동네방네 소문을 내서 이 마리아를 아예 그렇게 저주할 수 있고 마리아를 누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19절 말씀 보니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끊는다는 건 뭐냐면은 결혼 이제 파혼한다는 거예요. 예, 파혼한다는 것. 요셉은 생각하기를 이 마리아가 다른 남자애가 있구나 생각해서 놓아주기로 했던 겁니다. 내가 마리아를 사랑하지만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구나. 그럼 내가 붙잡아두지 말고 그에게 갈 수 있도록 그냥 놔주자 하는 마음을 가졌던 겁니다. 그러기가 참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셉도 피 끓는 이제 청춘의 나이인데 어떻게 그렇게 그런 마음을 쉽게 가질 수 있겠습니까? 더더군다나 요셉 입장에서는 사랑에 배신당했다 하는 그런 마음이 더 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식으로 마리아에게 달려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 의로운 것이 뭐냐? 마리아의 생명을 살려주고 싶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요셉이 한마디만 이렇게 내뱉어갖고 집안 식구들에게 내 아내가 되려고 했었던 사람, 나와 약혼한 사람이 부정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면 마리아가 끝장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마리아를 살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인 거죠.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 참 이런 사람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마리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너희가 잉태할 것이다. 그런데 이건 성령으로 잉태하는 것이다. 너의 약혼남인 그 요셉을 통해서 잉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이랬을 때 마리아가 그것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누가복음에 보시면은 그게 쉽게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었을 겁니다. 예, 마리아도 그랬습니다. 분명히. 그러나 천사가 말씀하는 것에 마리아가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고백을 합니다. 예. 주의 종이오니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러면서 받아들인 거예요. 예, 받아들인 거예요. 자기의 목숨을 걸고 받아들인 거예요.
자칫하면은 자신의 생명을 잃을 수 있지 않습니까? 부정한 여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인생이 걸린 것이고 자신의 생명이 걸린 것인데 아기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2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유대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야 되는데 어떤 사람에게 예수님을 보내줄까? 어떤 집안에 태어나게 해줄까? 하나님의 관심에서 예수님을 어떤 집안에 보내실까? 이렇게 살펴봤더니 생명을 사랑하는 집안에 보내야 되는 거예요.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보내야 되는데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봤더니만 마리아가 보인 거예요. 요셉이 보인 거예요. 내 생명보다 상대방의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고, 내 생명보다 이 뱃속에 있는 태아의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고, 내 생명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소중히 여기고, 내 생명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마리아와 요셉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 사랑의 계절입니다. 사랑의 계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몸소 보여주셨고 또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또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기를 원하는 그런 계절이고, 우리가 일가 친지들과 또 친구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그런 계절입니다. 이 사랑의 계절에 사랑 가득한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이 땅을 두루 살펴보시면서 누가 사랑이 많은 사람인가 찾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주님, 여기에 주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주님, 제가 사랑의 사람입니다. 사랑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는 그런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요셉이 가만히 이제 끊고자 했습니다. 마리아를 놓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 나 말고 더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한테 시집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걸 파혼하기로 했습니다. 집안 식구들이 뭐라 그러겠습니까? 결혼을 앞두고 있었는데 왜 요셉에게 그런 결정을 했느냐? 그리고 보니까 마리아의 배가 막 부른 거예요. 사람들은 마리아가 배가 부른 것을 이 요셉이 한 것으로 분명히 생각했을 겁니다. 요셉은 입 다물고 있고, 마리아는 배가 불러오고 있고, 사람들은 사정을 모르니까 이놈이 마리아를 임신시켜 놓고서 이제는 파혼하려고 그러네, 요셉이 나쁜 놈, 뭐 그랬을 것입니다. 자, 요셉은 그 모든 비난을 다 자기가 받는 거예요.
입도 뻥끗하지 않으면서 다 자기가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모든 것을 다 받는 것, 이게 요셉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현몽하였습니다. 꿈에 나타나신 거죠. 꿈에 나타나셔서 20절 말씀 중간 이후에 보시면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해라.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성령님께서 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셉의 마음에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셉의 마음이 상하지 않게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셉의 마음이 두렵지 않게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평안을 줍니다. 우리 마음의 아픔을 다 씻어줍니다. 우리에게 두려움을 몰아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게끔, 우리가 평안할 수 있게끔, 우리가 담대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자, 21절 말씀 보시면 천사가 계속해서 현몽해 줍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뭐 이제 뱃속에 있는 이 태아가 아들인지 딸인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과거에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태어나 봐야 알죠. 오늘날에야 뭐 과학적인 방법에 의해서 이제 몇 주 지나면은 이제 태아가 뭐 아들인지 딸인지 성별이 분명히 알 수 있지만 예전에는 그러지 못했으니까 날 때까지 모르는 건데 천사가 말해줍니다. 아들이다. 그리고 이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까지 다 알려주신 거예요. 예수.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 이 예수님의 이름 뜻이 무엇일까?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구원자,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라는 거예요. 요셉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아이는 구원자이시다. 메시아이시다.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 구원자가 바로 너의 아내인 마리아의 뱃속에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요셉이 굉장히 놀랐을 것입니다. 막연하게만 알고 있었던 것, 막연하게만 믿고 있었던 것이 현실화되는 겁니다. 조상들을 통하여서 꾸준히 끊임없이 들어왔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다. 구원자를 보내주셔서 우리 백성들을 속량해 주실 것이다. 우리를 자유를 주실 것이다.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들어왔는데 그게 어느 때 이루어지려나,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지려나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너의 아내 마리아에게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알려주셨습니다. 엄청난 은혜입니다. 엄청난 기적과도 같은 축복입니다. 돌이켜보면은 하나님, 왜 나 같은 사람을 사용하셔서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까? 요셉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이 많은데, 훨씬 능력 있고 부유하고 지혜로운 사람 많은데 왜 하필 저 같은 사람입니까? 이런 고백을 드렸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요셉입니까? 사람의 생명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22절 말씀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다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미 오래전에 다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는 말씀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7장 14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미 오래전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기적이죠. 어떻게 처녀가 잉태합니까? 결혼한 사람이 잉태하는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인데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것이 마태복음의 핵심입니다. 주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말씀은 요셉에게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다 하는 말씀처럼 느껴집니다. 마리아에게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다 하고 느껴지는 겁니다. 또 이 뱃속에 있는 아기 예수님, 이 태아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하고 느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00년 전에 마리아와 요셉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임마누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늘 우리 곁에 계시고 늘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나 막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딱 붙어 있습니다. 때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가까이 붙어 계시니까. 그러나 하나님 분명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용기 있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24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니, 요셉이 이제 기쁜 마음으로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이제 정식적인 결혼을 한 것이죠. 예, 정식적인 결혼을 한 겁니다. 근데 25절 말씀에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혈기왕성한 청년입니다. 이제 결혼했잖아요. 아내를 맞이했잖아요. 그러면 같이 동침하는 게 그게 자연스러운 거고, 이 청년의 그 열정과 혈기를 어떻게 참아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몇 달 동안 진행됐을까요? 꽤 긴 시간 동안 진행됐을 텐데 아이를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은 거예요. 만에 하나라도 아기 예수님 태어날 때, 메시아가 태어나는데 만에 하나라도 잘못되면 안 될 것이기 때문에 지켜준 거예요. 끝까지 마리아를 지켜주고 또 그 태아를 지켜주고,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아기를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요셉은 그렇게 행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내 생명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배웠으면, 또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 생명을 희생하더라도 아기 예수님을 지켜내리라 하는 그 마음을 마리아에게서 우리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요셉을 통하여서 나의 욕구와 나의 요구와 나의 욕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을 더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배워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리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온갖 수모를 받고 마리아를 보호해 주리라, 이런 마음을 요셉에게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는 대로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도 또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아들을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아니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희생하고 또 희생하고 희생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요셉에게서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이 마리아와 요셉의 삶은 결국 사랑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보다 남을 더 사랑하는 삶, 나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삶, 이런 삶을 우리가 꼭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다가오는 성탄에 우리가 사랑 가득한 성탄절 다 보내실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와 요셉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찾으시는 사람이 바로 사랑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2000년 전에 이 사랑의 모습으로 살아갔던 마리아와 요셉에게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셨듯이 오늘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실현하여 주실 것을 분명히 믿고 오늘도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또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사랑의 삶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우리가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토요일은 우리 교회 예배 사역을 위해서 기도한 날입니다. 구미교회 모든 예배가 진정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예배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든든하게 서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주위에 있는 환우들과 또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